구십 년 일월 이십이일. 와, 대략 난감이라는데요. <laughs> 뭔 뜻이지? 평소보다 마음이 들 실수를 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있는 날에 일을 쉽게 가져가는 것은 좋겠지만
실수.
괜스레 마음이 움직이는 아무런 상황 판단 없이 행동에 옮긴다면.
그보다 더 위험한 것은 없습니다. 좀 생각을 해야 되나? 등교가 안 좋네. 하... 오늘은 겨울을 맞이해서 터틀넥에 더블 코트를 입고 클래식한 겨울 남자 컨셉을 잡고 왔습니다. 느낌 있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름이 어떻게?
모아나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뭐하나?
모아나.
뭐하러 왔어요?
의수 씨 만나러 왔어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지금 아, 눈이 지금 호강 중이어가지고.
아, 오늘 앉아, 앉아. 아, 그래요?
네.
그럼 나 떨리는데?
<laughs>
아, 제가 오늘 실수하면 안 된다 그랬어. 이러다 난감하게 된다고. 아, 운세를 한번 봐줘도 되죠?
팔십오 년생이에요.
팔십오 년생이요?
십일월 십이일이요.
운수의 총운은 생각대로입니다. 무슨 생각하고 있어요?
의수 씨 잘생겼다.
어쩐지 기분 좋은 하루라고 돼 있네. 시작부터. 안에다가 이게 뭐 데코레이션이라 해야 되나? 이거 셔츠를 두 개나 입으셨네?
이게 디자인이
패션 쪽에 일하시나? 느낌 자체가 구두도 그렇고 롤업한 것도 그렇고 여기에 막 양말 같은 것만 더 신었어도 완전 페피인데. 디자인 쪽에 일하는 거 맞죠? 가방 안을 한번 봐도 돼요? 뭐 들은 게 없는 것 같은데? 크리스찬 디올?
한번 코에 갖다 대보실래요?
아, 향이에요?
음.
녹차 티백 같은 게 들어있네? 코엔, 비염 있어요?
있긴 있죠.
영유아 사용 가능. 유아랑 좀 관련이 있나?
약간 코를 촉촉하게 해주기도 해요.
아, 그래요?
음. 요즘 건조하니까.
촉촉하게. 지갑? 어?
안 해도 보는 거예요?
돈 끌었어요?
<laughs>
냄새에 좀 민감하신가 봐요. 입냄새? 이런 거 좀 청결하게. <laughs> 아, 입냄새라는 게 아니라 개운하게, 상쾌하게.
아, 실망이에요.
<laughs> 이거는 그거잖아요. 휴대용 향수? 오늘은 뭐가 모르겠는데요? 후각 쪽에 일하시나? 약사인가?
<laughs> 담배 피게 생겼어요?
담배는 없네요. 냄새에 민감하니까 담배 피고 나면 이제 핸드로션 발라서 냄새 지우고 좀 뿌려줘갖고 냄새 뿌린 다음에 입으로 가글 한번 하고 들어가는 거죠.
저 갈래요, 집에.
<laughs> 어딜 가요? 확실히 누나라서 그런가 든든하네요.
<laughs>
출장을 다녀요, 근데?
네, 출장 다녀요.
아, 이건 계산이 어긋나는데? 약사가 출장 갈 일은 없잖아요. 약 받으러 가요?
<laughs>
한 백 초 동안 시간인데 제가 질문하면은 답해 주셔야 돼요.
네, 네. 화이팅.
결혼하셨어요?
네.
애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laughs> 가운을 입고 일해요?
입을 수도 있고 안 입을 수도 있고.
하긴 약사가 꼭 가운을 입어야 되는데. 학교는 어디 나왔어요? 전공.
미술을 전공했어요.
미술이요?
네.
출퇴근 시간은 어떻게 돼요?
자유로워요.
사 대 보험 가입돼 있어요?
그쵸? 가입돼 있어요.
사 대 보험 돼 있다고요?
<laughs> 필요할 수도 있고 없어도 할 수 있어요.
자격증이 필요해요? 병원에 있으려면 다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데 그럼 병원 쪽이 아닌 것 같은데? 오씨. 애들 많이 만나요?
아니요.
그러면 <laughs> 뭐예요 도대체? <laughs> 다 어긋나네?
너무 어렵죠?
끝난 거 아니에요? 사진 먼저 보고 갈 걸 그랬어요. 오늘 운세가 진짜 맞아 떨어지네요. 노래 강연하러 나가세요?
네, 마이크는 노래방 마이크.
무슨 아티스트긴 한데
아티스트라고 해도 되죠?
강의를 하는 건데 이런 그림에 대한 뭔가 이 느낌을 알려주는, 이거 꽃은 데코레이션이고 액자랑 관련이 있는데 좀 전시회 같은 것도 해요?
전시회도 했었어요.
미술 선생님이네. 이 밑에 있는 건 뭐지? 향수. 냄새 쪽이랑 관련이 있으시네.
그럴 수 있죠.
여기 밑에 향수가 있어요. 전시회장에 액자 밑에 향수 있는 거 못 봤잖아요. 뭐 홍보하는 거야? 브랜드 홍보?
아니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어렵지? 뭔가 만드는 것 같기도 하고 꽃, 모형, 디퓨저? 이런 건가? 아닌데? 아, 분명히 향수랑 냄, 관련이 있는데. 하긴 전시할 때 향수를 올려놓을 수 있겠구나, 다른 사람이. 이 향이랑 이렇게 콜라보레이션해서. 그럼 화가에 좀 가깝네요. 화가가 사 대 보험이 되나?
안 되지 않을까요?
화가요? 교수님. 느낌이 교수님인데요? 지금 이게 그러면은 애들 가리킬 때 복장이에요?
계모임 룩이에요. <laughs> 네.
계모임이요? 누나 같아요. 기대고 싶고 듬직하다.
아, 기대지 마요.
아, 기대지 마요? 아, 하긴.
<laughs>
어떻게 눈을 감을까요? 귀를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뒤 도셔서 눈을 감아주세요.
또 뭘 갖고 오는 거예요?
눈 뜨시면 돼요.
과학 선생님인가? 이거 비커잖아요.
네, 비커.
이게 힌트예요?
네, 강력한 힌트.
고등학교 어디 나왔어요?
고등학교요?
제가 환경학원과라는 데 나왔거든요.
요... <laughs> 저 인문, 인문계 나왔어요.
서울공고. 제 선배인가? 인문계 나와서 여기에 뭘 담는 거예요? 향수병? 향수 액체? 화학? 실험실? 과학자? 제조하는 거잖아요, 이걸로.
그쵸, 무언갈?
실수를 범하지 마라.
<laughs> 사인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알았지? 저는 저는 화가입니다. 여기다 물감 안 담는데 솔직히.
야, 근데 왜? <laughs> 저의 직업은 무엇일까요?
저는 조향사 임혜진입니다.
아, 조향사가 정확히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아, 나 진짜 모르겠네. 근데 넌지시 막 던지셔서.
향, 향기를 만들어요.
아, 아까 그 전시 사진에
음, 네. 미술을 전공을 해서 추상화 작품을 직접 그린 건데요. 그 그림에서 영감을 받은 거를 향으로 표현을 해서 전시를 했었어요.
그럼 화가도 되는 거잖아요.
<laughs> 조향사예요.
선택해야죠. 화가예요, 조향사예요?
<laughs>
조향사 하는 걸로.
저는 향기를 만드는 걸 가르치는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요. 브랜드들의 향기를 의뢰를 받아서 제작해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